자기가 다 치웠어?
응.
<laughs>
왜?
집에 이거 개 한 마리 기르는 것 같은 느낌 아니야?
누구 자기?
어.
자기 개잖아.
아, 뭔 개야.
자기 개잖아. 개띠잖아.
<laughs> 자기가 항상 이렇게 집에서 노력을 해서 내가 일단 선물을 하나 준비했다.
왜? 응. 뭔데?
짠.
어, 짜파게티다! 어! 나 짜파게티 먹고 싶어 했는데!
<laughs>
근데 이거 뭐야? 더 블랙이 뭐야?
이거 요새 나온 새로 나온 짜파게티래.
겉면이다.
그래.
겉면 살 안 찌잖아. 우와!
아니 짜파게티는 무조건 살찌지 겉면이고 안 겉면이고 가래.
겉면은 살 안 쪄!
아이 살쪄.
우리 이거 먹는 거야?
그래, 이따가 저녁은 짜파게티로.
나 너무 좋아. 나 짜파게티 진짜 먹고 싶어서. 나 짜파게티 먹고 싶은 지 한 6개월 된 것 같아.
맞아. 얘기한 지는 꽤 된 것 같은데.
나 진짜 참고 있었거든, 짜파게티 먹고 싶은 거. 대박 사건. 어, 고마워.
자기야, 우리 영상에 자기한테 엄청 이쁘다고, 날이 갈수록 이뻐진다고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어? 어. 아, 진짜? 아이, 아닌데. 아이, 아닌데.
근데 내가 봐도 자기가 날이 갈수록 더 이뻐지고 있어.
진짜?
어.
뭐지? 사랑받아서 그런가?
아, 그런가?
원래 여자들은 사랑받으면 예뻐진대.
나한테도 사랑받고 구독자님들한테도 사랑을 받고.
어, 그런가 봐. 나 사랑 여기저기서 많이 받는다. 나 행복한 사람이야.
<laughs> 그러니까 <laughs> 너무 행복해?
어, 나 행복해. 어, 나는 약간 사랑받는 거 되게 좋아하니까. 물론 사랑받는 걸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유독 사랑에 좀 목마른 타입이다.
어.
관심. 내 성향이 약간 좀 그런 것 같기도?
그런가?
응.
그리고 자기 선물을 하나 더 준비했다.
뭔데?
요번에는 좀 크다.
뭔데? 이거 뭐야? 내 선물 확실해? 자기 거지?
아니야, 자기 거야.
뻥치지 마! 난 이런 거 없는데!
아, 자기 거야. 아, 자기 선물이야 무조건.
어? 가볍다. 가벼운데? 뭐지?
<laughs> 자기 이거 보면 깜짝 놀랄걸?
내 거라고?
조심해, 조심해. 칼을 조그맣게 꺼내서 해. 너무 쑥 까지 말고.
왜? 원래 선물은 이렇게 뜯는 거야.
칼 조금만 꺼내서 하라고. 너무 자기 크게 하지 말고.
난 칼 이 정도까지 꺼내버림.
아, 하지 마 그렇게.
<laughs> 나 하지 말라고 하면 난 더 하는 스타일이라.
그 안에 있는 선물 다 찢어질 수도 있어.
에이.
진짜로.
어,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볼 아무것도 없어.
아!
<laughs>
이걸 우산이다! 아! 이걸 우산! 자기! 왜 그래? 나한테 왜 나한테 선물해주는 거야?
아니, 이게 똑같은 우산을 그때 자기가 비 오는 날 쓰다가 위에 있는 꼭다리 저게 날라갔잖아.
어. 이게 부러졌잖아.
그래. 근데 자기가 되게 아끼는 우산이라고 나한테 그래서 내가 똑같은 우산을 시켜버렸어.
우와. 어, 자기 고마워.
서프라이즈. <laughs>
어, 나 이거 너무 좋아하잖아. 이 우산. 이거 나한테 딱이지?
딱이지.
어, 나 너무 좋아. 어떡해.
그리고 안에 선물이 하나 더 있을걸?
어?
박스 안에 잘 찾아보면
없는데? 어, 뭐야 이거는?
<laughs> 자기가 버즈를 잊어버려서 새 버즈를 샀잖아.
진짜로?
그래, 그래서 버즈 케이스를 내가 한번 사봤어.
우와, 자기 왜 그래?
아니야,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나도.
뭐 잘못했니?
<laughs>
뭐야? 아, 뭐야!
잘못한 거 아무것도 없다. 나는 진짜 이 너무 청렴 결백하다. 그래서 버즈 케이스를 사봤다.
진짜로? 너무 귀여워! 어떡해? 나 이거 바로 껴봐도 돼?
아, 그럼.
잠깐만 갖고 올게. 이거 나 케이스 왜 생겼다. 우와.
맞아, 근데?
모르지. 이렇게 하는 건가?
잘 껴야 된다. 한 번 끼면 잘 안 빠질 수가 있어.
이건가 봐. 어떡해. 아니다. 반대인 것 같아. 이건 것 같아. 여기 구멍이 있어가지고.
쟤도 구녕 잘 찾네. <laughs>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이거 봐. 너무 귀엽지?
봐봐. 봐, 어떻게 생긴지 보자. 어떻게 생긴지 보자.
투명이야. 투명 케이스라서 엄청 잘 어울려. 흰 색깔이랑. 자기 고마워.
아, 됐어, 됐어. 뭐 이런 거 가지고 고맙다 그래.
뭐야, 왜 이렇게 나 이렇게 선물 많이 주지?
아니, 자기가 요새 이제 힘들어하고 조금 이제 날씨도 더워지고 뭔가 자기의 기분을 좀 풀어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어. 응. 하, 자기도 힘든데.
아니, 나 괜찮아. 자기가 힘든 거보다는 내가 힘든 게 낫지.
아, 뭐야. 아니야! 내가 힘든 게 낫지.
아, 내가 힘든 게 나아.
아, 뭐야, 고마워.
어쨌든 너무 작은 선물이지만 자기가 이런 거 받고 기분 좋았으면 좋겠다.
이게 왜 작은 선물이야?
작은 선물이지.
이게 왜 작은 선물이야? 이거 완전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자기가 준비했잖아.
<laughs>
아니, 이게 무슨 난리야? 어? 무슨 난리야?
자기의 이런 순수함이 내가 봤을 때는 사람들이 이런 것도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어. 어떤 거? <laughs> 어떤 순서?
이런 순수함, 이 작은 선물에 감사하고, 솔직히 말하면 이런 분들도 세상에 많겠지만 요즘 그러지 못한 분들도 많다고들 얘기하잖아.
어. 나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이 작은 거에 감동을 하고 이런 것들의 순수함이 우리 구독자님들도 나 같은 생각을 하지 않으실까?
너무 좋아.
<laughs>
너무 고마워, 자기야. 나 진짜 생각도 못했네. 나 아무것도 준비 못했는데? 난.
아니, 뭐 준비할 게 뭐가 있어. 내가 자기한테 주는 서프라이즈 선물인데. <laughs> 얼굴 빨개졌다.
뭐야, 아니야.
진짜 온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야.
잠깐만.
응?
서프라이즈 선물은 선물인데 지금 이 못 보던 치마인데?
이거 왜 못 봐? 이거 내가 진짜 옛날부터 입던 치마인데.
아, 옛날부터 나 못 봤는데 이거?
이거 나 엄청 오래된 치마야. 나 이거 고등학교 때 입던 치마야.
고등학교 때?
어.
그게 지금까지 맞다고?
근데 좀 커, 사실.
아, 그래?
주먹 하나 들어봐.
고등학교 때는 조금 이렇게 통통하셨나 봐요.
근데 고등학교 때는 이제 나는 여고 나왔으니까 많이 먹잖아. 그때 입었던 치마인데, 근데 지금 살이 더 빠졌나 봐.
많이 먹었어? 여고 다닐 때는?
많이 먹었지.
지금도 자기 고등학생이야?
아니, 내 고등학생 때는 다들 학교 끝나고 막 야자하고 막 떡볶이 먹고 볶음밥 먹고 하니까 살이 찌지.
<laughs> 응. 지금도 먹잖아. <laughs> 지금도 야자하냐고.
자기!
<laughs>
어떻게 오늘 떡볶이 한번 시켜? 우리 야자 한번 해?
한번 할까?
기분 좋으니까 야자 내가 오늘 쏜다 그러면.
자기 오늘 야간 자율학습 있습니다.
왜요?
야간 자율학습 제가 오늘 검사 있습니다.
뭐, 무슨 검사?
저 침대 위에서 야간 자율학습 내가 오늘 야자
무슨 소리야? 야자!
야자 야자로 갑니다 오늘.
야자 하러 가? 못 살아, 정말 이수환.
아니 이게 고등학교 때 입던 치마면 와 그때 당시로 얼마야 이거?
응. 그때 당시로?
어 엄청 쌌지.
그때도 쌌지. 지금도 싸겠지만.
뭐 이렇게 싼단 얘기를 해. <laughs> 지금
자기가 먼저 그랬잖아.
엄청 쌌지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
아니 엄청 싸다고. 자기 왜 그래? 머리가 썩었어 혹시?
자기 약 먹었니?
자기 혹시 약 안 먹었어? 무슨 일 났어? 머리에 무슨 일 났어? <laughs> 자기야 나 하여튼 지금 너무 감동이라서 약간 지금 살짝 붕 떠있음.
아 그래?
응.
좀 붕 뜬 상태로 침대로 갈까?
어. 어떻게? 어떻게 붕 뜨는데?
붕 떠서 가면 되지.
아이언맨처럼?
붕 떠서 가면 되지.
자기 고마워.
아 뭐야 당연한 거지.
진짜 고마워.
아니야 됐어.
됐어? 알았어 그럼.
아니 그건 아니고 앞으로 더 잘 부탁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
<laughs> 어.
대신에 우산 꼭다리 또 날리지 마.
알았어.
아니 우산을 그 지팡이처럼 짚고 다니니까 꼭다리가 날아가는 거야.
아, 내가 무릎이 안 좋아서.
<laughs>
<laughs> 미안하다. 무릎이 안 좋아서 내가 빨리 비웠으면 좋겠다.
왜?
이 우산 쓰고 싶어.
다음 주부터 엄청 장만해.
진짜?
우산 쓸 일 많을 거야. 어떻게 툭툭한다고?
이렇게.
<laughs>
<laughs> 고마워.
기분 좋아?
엄청.
자기가 좋아하니까 나도 좋다.
진짜?
앞으로 우리 잘해보자.
응?
사랑해.
나도 사랑해.